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또 뵙니다. 여름은 여름이시다, 그죠? 오늘도 많이 덥네, 그죠? 예, 요 매장, 요 전경 잘 있나 한번 보여주고, 또 화분도 잘 있나 한번 보여주고, 다육이도 잘 있나 한번 보여주고, 예. 그리고 난 뒤에 영상 또 이제 꽃화분하고 물레화분하고 오십 종, 예, 내가 그 영상을 찍어 주려고 오늘 또 이래 영상을 활짝 열어봅니다. 또 이제 한번 매장 전경 보러 가시다. 요가 이제 또 물레 화분 이렇게 쫙 있잖니까, 그죠? 예, 요거 보고, 예, 또 이제 또 지나가시다. 또 이제 저 다육이 이제 하고, 요게 이제 첫 번째, 예, 첫 번째 물레 화분, 어, 여기 그 저기 창고시다. 물레 화분 창고. 요도 이제 첫 번째 다육이 하우스. 첫 번째 다육이 하우스 선풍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대나 돌아가고 있는데, 여섯 대. 다육이 더울까봐 선풍기를 여섯 대나 틀어놨습니다. 그죠? 요 요래 지나갔고, 이제 또, 그죠? 요 또 두 번째 화분 전시장 아이겨. 두 번째 이래 화분 전시장도 이렇게 잘 입니다. 그죠? 날이 더워갖고 그렇지. 화분은 잘 입니다. 화분은 덥다 소리 안 합니다. 왜? 그죠? 예, 화분은 야들은 천도, 천이백 도에 굽기 때문에 덥다 소리를 안 합니다. 천이백 도에 굽는데 화분이 더욱 덥겠니까? 그죠? 예. 요렇게 또 이제 요 박스에 있는 거는 이제 납품할 거고, 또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꽃화분이 있는데, 요게 두 번째 화분 전시장이시다. 요가 이제 세 번째 화분 전시장이래요. 세 번째 화분 전시장도 이렇게 잘 입니다. 그리고 요 이제 가마에 또 들어갈 게 이제 또 이제 가마에 들어갈 게 이렇게 꽉꽉 재놨니다. 그죠? 예. 요가 네 번째 엑스플랜트, 인터넷 엑스플랜트예요. 미니샵 우암도에 올라가 있는 창고시다. 이게 네 번째 창고. 네 번째 창고도 화분이 꽉꽉 들어서 갖고 네, 입니다. 그죠? 예. 요도 잘 입니다. 예. 요가 두 번째 하우스 아이케, 두 번째 하우스. 두 번째 하우스도, 그죠? 잘 입니다. 요 보이겠네. 그죠? 예, 두 번째 하우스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선풍기가 네 대나 됩니다. 네 대. 시원하이다.
요가 이제 세 번째 하우스도 선풍기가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예, 요렇게 세 번째 하우스시다. 네 번째 하우스도 예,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날이 이래 더워도 손님들이 와서 구경하고 계십니다. 그죠? 예, 요게 네 번째 하우스시다. 네 번째. 네 번째도 이래 보면 다육이가 덥긴 더운 맛이다. 예, 요 군락지를 이래 하고 있습니다. 군락지. 그죠? 예, 요 군락지. 요 군락지 아이죠. 그죠? 예. 목대 좋지요. 예, 요 목대 끝내줍니다. 요. 요가 다섯 번째 하우스. 예, 다섯 번째 하우스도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화분, 그죠? 전시장 네 군데 하고 다육이, 그죠? 하우스 다섯 군데 보여줍니다. 예, 여기 보시면 우암도예 미니샵 인터넷 시킬라 그뭐 미니샵 우암도예 엑스플랜트 들어가고 우암도예를 검색하면 되고, 그죠? 예, 날 더운데 항상 몸 잘 챙기소. 예, 그리고 흙 배합도 흙이 열한 가지가 들어가고 상토 펄라이트 해갖고 이래 강모래 마사토 마이너스 난석 훈탄 산야초 제올라이트, 그죠? 예, 저곡토 녹소토 이렇게 다 잡아갖고 아주 건강한 흙이시다. 아주 건강한 흙을 여름에도 이거는 잘 날 수 있는 흙이시다. 그죠? 예, 요게 이제 가격이 얼마냐고요? 예. 가격이 택배비 포함해 갖고 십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이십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 택배비 포함한 가격이 있겠네. 엄청나게 싸게 저렴하게 드리는 것이다. 예, 요 흙 이제 영상 해줬으니까네 이제 화분 영상 찍으러 가시다. 오늘 씩씩하죠, 그죠? 주말 아이켜. 예. 요게 이제 일 번이시다. 일 번. 예, 일 번이 그죠? 사각대자 이렇게 사각대자. 사각대자인데 요 보면 높이가 십일 점 오고 넓이가 십일 점 오 아이켜, 그죠? 예, 요것도 여러 종이컵하고도 이렇게 비교해 주면 아주 커요. 예, 크고 좋이다. 예, 요게, 그죠? 예, 여기 한 개, 그죠? 이만 오천 원 해갖고 세 개 하면 칠만 오천 원인데 할인해 갖고 세 개에 삼만 육천 원 줍니다. 삼만 육천 원. 요거 시킬 때는 꽃 일 번 요렇게 시켜야 됩니다. 그죠? 예. 오늘 매달 며칠 영상 꽃 일 번 요렇게 이제 주문하시면 됩니다. 요게 이제 이 번이시다. 이 번. 이 번도 요 보시면 아주 이뻐요. 예, 여기. 그죠? 이 번도 요 보시면은 높이가 구 점 오, 넓이가 팔 해갖고, 그죠? 요 사각인데 소자 사각 아이켜. 예, 이쁘이도 요. 요것도 이쁜 걸로 랜덤으로 보내줍니다. 랜덤으로.
요것도 이제 이 번도, 그죠? 다섯 개 하면 오만 원인데 할인해 갖고 다섯 개 이만 오천 원 줍니다. 그러면 개당 오천 원 밖에 안 되잖니까. 꽃 이 번이시도 꽃 이 번. 요게 꽃 삼 번이래요. 꽃 삼 번. 요거는 중품 화분아 이렇게, 그죠? 높이가 구에 넓이가 십이 됩니다. 십이. 예. 중품 화분이래요. 예, 중품 화분인데 요것도 요, 요 보시면 요 이쁘이다, 그죠? 요것도 이제 꽃 모양이 다양하게 있으니까네 랜덤으로 이쁜 걸로 보내줍시다. 예, 요게 이제 그죠? 다섯 개 하면 팔만 원인데 할인해 갖고 다섯 개 사만 원이시다. 요게 이제 사각 대자 이렇게 특대, 사각 특대, 사각 특대가 엄청나게 커요. 이게, 이게, 이게 십삼 점 오 나오잖아요. 이렇게 넓이도, 그죠? 예, 보시면은 십사 이래 나옵니다. 십사, 예, 십사 나오고, 그죠? 아주 큰 대품 화분이 특, 특대화분, 특대화분. 예, 요거도 아주 큰 특대화분인데 요것도 한 개 사만 원짜리를 할인해 갖고 한 개 이만 원 드립니다. 오 번도 보면 요 이쁜 게 요렇게 이제 다양하게 꽃이 많으이다. 예. 요거 랜덤으로 보내주니도 요거는 둥근 거 대자시도 둥근 거 대자. 높이가 십 점 오에, 그죠? 넓이가 십이 점 오 이래 나오니다. 그죠? 요거는 또 보시도 십, 십이 점 오, 십삼 이래 나오니다. 그죠? 예, 요 십삼 나오니다. 요거도, 그죠? 세 개 하면 육만 원인데 할인해 갖고 세 개 삼만 원 드립니다. 삼만 원. 꽃 오 번이시다. 요게 이제 육각이시다. 육각. 육각도 요 보시면 요게 다양하게 이쁜 꽃이 저까지 해갖고 많으이다. 예, 요게 보시면 사이즈가 좋으이다. 그죠? 예, 높이가 구 점 오, 넓이가 십 점 오 이래 나옵니다. 그죠? 예, 종이컵하고도 넣고도 널널하잖니까. 그죠? 예, 널널하이다. 요거도 꽃 육 번인데 다섯 개 하면 육만 원인데 할인해갖고 다섯 개 삼만 원 드립니다. 요게 이제 꽃 칠 번이래요. 꽃 칠 번은 아주 큰 특특특특특 대대 아이겨. 그죠? 예. 십육 점 오 나오잖니까. 넓이가 이, 이십이 나옵니다. 넓이가 이십, 십구 점 오, 이십일에 나옵니다. 다리도 요 보시면 아주 이쁘게 해놨니다. 예. 요게 아주 큰 특대하구나, 이렇게 요게. 그죠? 요게 원래 십만 원짜리인데, 그죠? 십만 원짜리인데, 예. 할인해 갖고 십만 원짜리인데 할인해서 오만 원에 드립니다. 꽃 칠 번이시도 꽃 칠 번. 요게 이제 꽃 팔 번이래요. 아주 큰 특대 있게 특대. 예. 특특특대대. 예. 십사 점 오나 나옵니다. 십사 점 오. 그리고 넓이가, 그죠? 십구나 나오잖아요. 이게 십구. 엄청나게 커요. 예. 종이컵하고도 이제 비교했지만 어마어마하게 크이다. 예. 요것도 이제 팔만 원인데 할인해 갖고 사만 원에 드립니다. 팔만 원인데 할인해서 사만 원.
요게 이제 구 번이래요. 구 번. 예, 구 번도요. 꽃이 이쁜 게 뭐 장미도 있고 뭐 그죠? 다양하게 많이다. 예, 다양하게 많이 있겠네. 요것도 랜덤으로 보내줍니다. 어, 보시면 높이가 십에, 높이가 십에다가 넓이도 십이시다. 그죠? 예, 요, 요 화분하고 요렇게 저 종이컵도 이래 넣어갖고 이래 보여줬잖아요. 그죠? 이쁘죠? 그죠? 요것도 다섯 개 하면은 육만 원인데 할인해갖고 다섯 개 삼만 원 주니도 꽃 구 번이시도 꽃 구 번. 요게 이제 십 번 아이게 십 번. 예, 십 번도요 보시면 이쁜 게 이렇게 다양하게 꽃이 있습니다. 그죠? 요것도 여러 보시면 사이즈가 중품 아이게 중품 구 점 오에 그죠? 요게 구 점 오 이래 나옵니다. 구 점 오에 구 점 오 사각, 그죠? 예, 종이컵하고 이렇게 비교해줘도 예, 크이더, 그죠? 요것도 다섯 개 하면 칠만 오천 원인데 할인해갖고 다섯 개 삼만 오천 원 드립니다. 이거는 특대화분이래, 특대화분. 예, 특대화분인데 요것도 높이가 십, 십일 점 오에다가 그죠? 넓이가 십육이시도, 그죠? 종이컵하고도 이렇게 비교해 주지만은 엄청나게 크이더, 그죠? 십육. 예, 요것도 그죠? 꽃 십일 번인데 삼만 육천 원짜리를 할인해 갖고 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요게 이제 꽃 십이 번이시도 꽃 십이 번. 예, 꽃 십이 번도 요 보시면은 높이가 구 점 오에 넓이가 십일. 예, 요것도 이제 중품 화분 아이게, 그죠? 중품 화분. 중품 화분도 요래 보시면요, 그죠? 이쁘죠, 그죠? 요것도 그죠? 다섯 개 하면 팔만 원인데 할인해 갖고 다섯 개 사만 원 드립니다. 요게 이제 색깔분 아이게 색깔분, 그죠? 색깔분 여기 저 높이가 요 팔이고 넓이가 칠 점 오, 뭐 팔 요래 됩니다. 그죠? 예. 요게 이제 그죠? 요 이제 요거는 이제 시키실 때 매달 며칠 영상 색 십삼 번 이렇게 적어야 됩니다. 매달 며칠 영상 색 십삼 번. 요것도 이제 다섯 개 하면 이만 원인데 할인해 갖고 다섯 개에 그죠? 만 삼천 원 줍니다. 요렇게 개구리 다리를 요렇게 해 갖고 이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요게 십삼 번이시다. 십삼 번. 십사 번은 아주 큰 특대래요. 아주 큰 특대. 종이컵하고 보이지요? 아주 큰 특대. 높이가 무려 이십삼 아이케 이십삼. 그리고 넓이도 이십이나 됩니다. 넓이도 이십. 종이컵하고 이렇게 비교해 놨잖니까, 그죠? 예, 요것도 코끼리 다리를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요것도 색깔별로 다 있습니다. 예, 요것도, 그죠? 색 십사 번 해갖고 한 개 사만 원짜리를 할인해서 이만 원 해드립니다.
여기 십오 번이래요. 십오 번도 그죠? 특대화분 이렇게 높이가 십이야 이렇게 높이가 십이, 그죠? 그리고 넓이도 요 보시면은 그죠? 십칠, 십팔 이래 됩니다. 그죠? 예. 요것도 이제 내가 코끼리 다리를 삑삑 틀어놨습니다. 예. 삑삑 틀어놨습니다. 요것도 세 개 하면 육만 원인데 할인해 갖고 세 개 삼만 삼천 원씩이다. 요게 색 십오 번이시다. 이렇게 씻기실 때 매달 며칠 영상 색 십오 번 요렇게 해줘야 됩니다. 요것도 이제 큰 대자부이래요. 그죠? 예. 요것도 높이가 요 보시면 십일이나 되고 넓이도 그죠? 십오, 십육 이래 됩니다. 그죠? 예. 요것도 요 보시면은 요렇게 이쁘게 요렇게 개구리 다리를 달아놨습니다. 요게 이제 색 십육 번이시다. 색 십육 번. 요것도 세 개 하면 육만 원인데 할인해 갖고 세 개 삼만 원에 듭니다. 세 개 삼만 원. 요것도 아주 큰 대자분아 이렇게 그죠? 대자분. 요 높이가 십일 점 오에 그죠? 넓이도 요 종이컵하고 넣어놨잖아요. 이렇게 요게 보시면은 십팔 뭐 십구 이래 나옵니다. 그죠? 예, 요것도 그죠? 세 개 하면 육만 원인데 할인해 갖고 세 개에 삼만 삼천 원까지 줍니다. 예. 요게 이제 십팔 번인데요. 예, 십팔 번도 높이가 십 점 오, 그죠? 넓이가 칠, 칠, 칠 점 오 이래 됩니다. 요것도 그죠? 다섯 개 하면은 이만 원인데 할인해 갖고 다섯 개 만 삼천 원 줍니다. 요게 색 십팔 번이시다. 요게 이제 십구 번이래요. 십구 번. 십구 번도 구 점 오에 넓이가 십삼. 예, 종이컵하고도 이래 넣어놨지만은 그죠? 넓이가 예, 십삼 이래 나옵니다. 넓이가 십삼. 예. 요거도 보시면은 다섯 개 육만 원인데 할인해 갖고 다섯 개 삼만 원 드립니다. 색 십구 번이시다. 요거도 아주 큰 특대화분이래요. 요거도 높이가 십일 점 오 이래 나오잖니까 그죠? 예, 종이컵하고도 이래 비교해 줍니다. 그죠? 십구 뭐 이래 십팔, 십구 이래 나옵니다. 그죠? 예. 십구 요거는 보이겠네 십구 점 오 이래 나옵니다. 예. 요게 이제 보이겠네 그죠? 요 색 이십 번 해갖고 세 개 하면 육만 원인데 할인해 갖고 세 개 삼만 팔천 원 드립니다. 요게 이십일 번이래요. 예, 이십일 번인데 요것도 높이가 십, 십이, 넓이가 팔 점 오 이래 됩니다. 예, 구, 팔 점 오, 구 이래 돼요. 예, 요것도 다섯 개 하면 사만 원인데 할인해 갖고 다섯 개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 색 이십일 번이시다. 요게 이제 색 이십이 번이래요. 높이가 칠 점 오, 팔 이래 됩니다. 그죠? 넓이도 요 보시면은 그죠? 요 십사, 십사, 십삼 점 오, 십사 이래 됩니다. 그죠? 예. 요것도 이제 다섯 개 하면은 요게 그죠? 예, 다섯 개 하면 육만 원인데 할인해 갖고 다섯 개 삼만 원 드립니다. 종이컵하고도 이렇게 비교해 놨잖아요. 그죠? 예. 요게 이제 색 이십이 번이시다. 요게 이제 그죠? 예, 보시면 높이가 그죠? 십오, 십사 이래 됩니다. 넓이도 요 보시면은 십오 이래 됩니다. 그죠? 예. 요것도 이십삼 번인데 세 개에 오만 원짜리를 할인해 갖고 세 개에 삼만 원 드립니다. 요게 이십사 번이래요. 이십사 번. 이십사 번도 높이가 십에 넓이가 구 점 오, 뭐 구 이래 됩니다. 그죠? 예. 요것도 보시면은 다섯 개 하면 삼만 원인데 할인해 갖고 다섯 개에 만 팔천 원 드립니다. 이십사 번이시다. 요것도 색 이십사 번 이렇게 주문해야 됩니다. 요게 이제 이십오 번이래요. 예. 이십오 번인데 요것도 높이가 십이고 넓이가 십 나오잖니까, 그죠? 요, 요 개구리 다리를 요렇게 이쁘게 요래 해놨니다. 그죠? 요게 이제, 그죠? 이십오 번인데 색 이십오 번 해갖고 다섯 개 삼만 원을 할인해갖고 다섯 개 만 팔천 원 주니다. 오늘 도와놓을게네. 이마에 땀이 송송송송 나니다. 송송송송. 요게 이제 보면 이십육 번인데, 그죠? 이십육 번도 아주 큰 거 아이게, 그죠? 특대 아이게, 특대. 요 보시면 높이가 십이, 그죠? 넓이도 요 보시면 이렇게 요 십칠 점 오 이래 나옵니다. 십칠 점 오. 예. 요거도 그죠? 색 이십육 번인데 세 개 하면 육만 원인데 할인해갖고 세 개 삼만 오천 원 드립니다. 요게 이제 이십칠 번이래요. 이십칠 번도 높이가 팔이고, 그죠? 넓이가 요 보시면은 십이 씨다. 요러 보시면 요렇게 개구리 다리를 네 개나 달아놨잖니까, 그죠? 요게 이제 다섯 개 하면 삼만 원인데 할인해갖고 다섯 개 만 팔천 원 드립니다. 땀이 막 술술 나니다. 그죠? 얼마나 날씨가 더운도 요 땀 나는 걸 약간 즐기면 됩니다. 예, 요렇게 이제 영상 다 찍고 또, 그죠? 썬하게 샤워 한번 하고 또, 그죠? 에어컨 바람 밑에 조용히 있으면 될 거 아니죠. 그죠? 여름에, 그죠? 또 이따 보고 또 저녁에 건강 보양식 한번 해먹고, 안 그래 있겨. 예. 여름에는 잘 잡수소 그래야 됩니다. 그 대신에 식중독 주의하세요. 요게 이제 색 이십팔 번이래요. 색 이십팔 번. 요게 이제 높이가 십 점 오, 넓이가 십 점 오 이래 되잖니까, 그죠? 예, 예. 종이컵하고도 이래 비교해 놨니다. 그죠? 여름에 참 덥니다. 아이고. 그죠? 그래도 의니까 먹고는 살아야 되지. 예. 요게 이제 또 다섯 개, 그죠? 삼만 원짜리를 다섯 개 만 팔천 원까지 할인해 줍니다. 요게 색 이십팔 번이시다. 요게 이제 색 이십구 번. 예, 요렇게 하고 높이가, 그죠? 팔에 넓이가 십삼 이래 나옵니다. 넓이가 십삼. 그죠? 요것도 이십구 번인데, 그죠? 예, 다섯 개 하면 육만 원인데 다섯 개 삼만 원에 주잖니까. 오늘도 주말인데도 내가 열심히 하니 또, 또 우리 아들이 또 가업을 물려받으려고 열심히 또 몰래 연습을 하고 있잖니까.
그죠? 가업을 또 이래 물려받으려고 열심히 물려 연습을 하있기네. 참 고마워이도 우리 아들한테. 그죠? 요게 이제 아주 큰 롱부이래요. 예, 이십칠 센티미터나 되는데 이십칠 센티미터. 넓이도 요 보시면 십, 십이 센티미터나 되지 않니까? 그죠? 십이. 예, 십이 해갖고 십삼 이래 나옵니다. 요것도 한 개 사만 오천 원인데 할인해갖고 이만 이천 원 줍니다. 작품 축축 늘어나는 거 심으면 참 좋을시다. 요게 삼십일 번이래요. 삼십일 번도요 보시면 높이가 구, 구 점 오 이래 나옵니다. 그죠? 예, 요것도 넓이도 그죠? 십삼 이래 나옵니다. 요것도 다섯 개 하면 육만 원인데 할인을 해갖고 다섯 개 삼만 원 드립니다. 요게 색 삼십일 번이시다. 요게 이제 색 삼십이 번인데 요것도 높이가 칠 점 오, 팔 요래 되고 넓이도 십삼 이래 됩니다. 그죠? 예. 요것도 오, 다섯 개 하면 오만 원인데 할인해갖고 다섯 개에 이만 오천 원 해줍니다. 색 삼십이 번이시다. 요게 삼십삼 번인데요. 요것도 파란색, 빨간색 다 있습니다. 예. 예, 요래 보시면 이십육 센티미터 이렇게 엄청나게 큰 롱보이시다. 축축 늘어나는 거 심으면 좋을시다. 십사 점 오 이래 됩니다. 그죠? 축축 늘어나는 거. 그죠? 예, 그런 거 심으면 참 이쁘겠니다. 요게 이제 한 개 사만 오천 원인데 할인해서 이만 이천 원씩도 축축 늘어나는 거 심으소. 요게 이제 삼십사 번이래요. 삼십사 번. 삼십사 번도 이렇게 보시면 높이가 십일, 넓이가 십일에 되지 않니까, 그죠? 배가 볼록하게 튀어나옵니다. 배가 볼록하게 꼭 내 배 같아이다. 예, 배가 볼록하게 튀어나옵니다. 예, 요게도 이제 다섯 개 하면은 오만 원인데 할인해갖고 다섯 개 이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여기 삼십오 번, 아, 이게 삼십오 번. 삼십오 번도 높이가 십이 이래 나옵니다. 십이. 넓이도 이래 보시면 십삼 이래 나옵니다. 예, 넓이도 십삼 나오고, 그죠? 요것도 이제 개구리 다리를 요렇게 이쁘게 요렇게 해놨잖니까, 그죠? 예, 요것도 이제, 그죠? 다섯 개 하면 육만 원인데 할인해갖고 다섯 개 삼만 팔천 원 드립니다. 여기 삼십육 번, 아, 이게 삼십육 번도 엄청나게 큰 특대, 이렇게 높이가 십삼에 창 큰 특대품 심으면 이쁘겠니다. 넓, 넓이가 무려 이십이나 됩니다. 그죠? 예, 요것도 그죠? 세 개 하면은 칠만 오천 원인데 할인해갖고 세 개에 사만 원 드립니다. 이 삼십칠 번, 아, 이게 삼십칠 번. 요렇게, 요렇게 봐야 되니까, 그죠? 요 삼십칠 번. 높이가 무려 십팔 점 오 나오고, 그죠? 넓이도 요 보시면은 십, 십삼 이래 나옵니다. 그죠? 요것도 이제 코끼리 다리를 내가 이쁘게 이렇게 네 개를 달아놨습니다. 그죠? 요것도 보시면은 삼십칠 번인데 한 개에 이만 팔천 원짜리를 할인해 갖고 한 개 만 사천 원 드립니다.
요게 이제 삼십팔 번이시다. 삼십팔 번도 높이가 팔 점 오 이래 팔 이래 되니다. 넓이도 십삼 이래 되잖니까. 요거도 그죠? 색 삼십팔 번인데 다섯 개 육만 원짜리를 할인해서 다섯 개 삼만 원 드립니다. 삼십구 번도 요 보시면 높이가 십사, 넓이가 십이 이래 됩니다. 그죠? 예, 요거도 이래 종이컵하고도 이렇게 비교해 놨잖아요. 그죠? 요렇게 다리를 이렇게 네 개 이쁘게 잘 달아놨습니다. 요거도 보시면은 색 삼십구 해갖고 세 개 육만 원인데 할인해갖고 세 개 삼만 원에 드립니다. 사십 번은 아주 큰 왕왕왕왕왕왕왕왕 특대시도 왕왕근이다. 예. 요게 높이가 아마 이십일 센티미터나 되지 않니까? 그죠? 넓이도 엄청나게 커요. 예. 이십칠 센티미터나 되는데 이십칠 센티미터 왕왕 특대 이렇게. 종이컵도 이래 넣어갖고 한번 보여줄게요. 왕왕왕 특대. 요거도 이제 사십 번인데 그죠? 구만 원짜리를 할인해서 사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요게 이제 그죠? 또 이제 사십일 번이시다. 사십일 번. 높이가 무려 십칠 센티미터고 그죠? 예. 넓이도 그죠? 요게 십오 점 오 이래 됩니다. 십오 점 오, 십육. 예. 요거도 세 개 하면 칠만 오천 원인데 할인해 갖고 세 개에 사만 원 드립니다. 사만 원. 요게 이제 사십이 번이래요. 사십이 번. 사십이 번도 높이가 칠 점 오, 넓이가 십일에 됩니다. 그죠? 더위를 덥다고 덥다 덥다 그러면 안 되고 이렇게 땀을 뽀졸뽀졸 흘리면서 저 요 저기 여름을 즐기소. 나는 여름을 즐기니다. 땀을 요렇게 우리 가마 온도가 막 천이백 도 넘게 올라가지 않니까? 그러면 땀이 비 오듯이 아니다. 비 오듯이 해도 그거를 아이고 여름이 있겠네, 덥네, 땀 흐르네, 그죠? 또 바람 살짝 불면 어이구 시원하다 하고 이래 즐기면 되니다. 덥다 덥다 그러면 더 더위다. 예. 나는 그 땀을 많이 흘려도 그 여름을 즐기니다. 그리고 요 보시면 요게 사십이 번인데 다섯 개 하면 삼만 원인데 할인해서 다섯 개 만 팔천 원 주잖니까. 나는 사계절 중에 그래도 여름이 제일 좋아요. 예. 땀도 흘렸다가 시원한 데로 갔다가 또 땀도 흘렸다 시원한 데로 갔다 이래 있겠네. 내가 술을 많이 먹지 않니까. 술 많이 먹겠네. 술 독이 확 빠지는 게 기분이 참 좋이다. 사우나 하는 기분이래 갖고. 어, 지금 또 바람 부이겠네. 선하이다. 예, 보이겠네. 아이고 선하다. 예, 요게 이제 사십이 번이시다. 요게 이제 사십삼 번이래요. 사십삼 번. 사십삼 번도 특대 아이켜. 십 점 오 아이켜. 아이고 바람, 바람 설 부이겠네. 아이고 시원하디. 어휴 좋네. 예. 시원하고 좋이다. 예. 요게 이제 십칠, 십육 점 오, 십칠 이래 나오지 않니까. 그죠? 요, 그죠? 개구리. 요거는 코, 저거, 그 돼지 콜 요렇게 붙여놨지 않니까. 그죠? 요거도 이제, 그죠? 어, 색 사십삼 번인데 세 개 하면 육만 원인데 할인해갖고 세 개 삼만 오천 원 드립니다.
요거도 이제 그죠? 아주 큰 특대 아이켜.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에다가 그죠? 예. 넓이도 요 보시면은 십구 센티미터 됩니다. 십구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이래 나옵니다. 그죠? 십구, 이십 센티미터 이래 나와요. 넓은 거는 뭐 이십일 센티미터, 이십이 센티미터 짜리도 입니다. 예. 요게 이제 그죠? 한 개 삼만 원인데 할인해 갖고 만 오천 원이시다. 요게 이제 사십오 번이래요. 요것도 아주 큰 특대래요. 높이가 아마 보소 십사 센티미터가 넘지 않니까. 그죠? 넓이도 요 보시면 얼마나 크있겨? 십칠 센티미터나 나오지 않니까. 요것도 이제 세 개 하면 삼만 육천 원인데 할인해 갖고 세, 아니, 세 개 하면 육만 원인데 할인해 갖고 삼만 팔천 원 줍니다. 세 개 육만 원인데 할인해서 삼만 팔천 원. 색 사십오 번이시다. 주문할 때 매달 며칠 영상 색 몇 번 이래 해주소. 요게 이제 사십육 번이시다. 사십육 번. 사십육 번도 아주 큰 특대가 있겨. 십사 나오니다. 높이가. 높이가 십사 나오고 넓이도 요 보시면 이십 센티미터나 나오잖니까. 그죠? 요게 이제 그죠? 색 사십육 번 해갖고 사만 원인데 할인해서 이만 원 해드립니다. 요것도 이제 아주 큰 특대가 있게 높이가 십이, 십이 점 오 이래 됩니다. 넓이도 한번 보시다. 넓이도 십팔 센티미터가 넘어있다. 그죠? 요거는 또 이제 요, 그죠? 개구리 다리를 이렇게 네 개를 잘 달아놨습니다. 요게 이제 사십칠 번인데 세 개 하면 육만 원짜리를 세 개에 삼만 오천 원 줍니다. 색 사십칠 번이시다. 요것도 그죠? 얼마나 크있게 특대 이렇게 요것도 십이 센티미터 넓이가 십구, 이십 나옵니다. 그죠? 요것도 그죠? 예. 보시면은 요 세 개 하면 육만 원인데 할인해 갖고 세 개 삼만 오천 원 줍니다. 요게 색 사십팔 번이시다. 요게 이제 색 사십구 번인데 요거는 아파트 다리를 해놨잖니까 높이가 십이 점 오고 넓이가 그죠? 십구 이래 나옵니다. 요것도 세 개 하면 육만 원인데 할인해 갖고 세 개 삼만 오천 원 드립니다. 요게 이제 오십 번 아이케 오십 번도 높이가 십이에 넓이가 십오, 십사 점 오, 십오 이래 됩니다. 예. 요것도 세 개 하면 육만 원인데 할인해 갖고 세 개 삼만 원 줍니다. 요게 색 오십 번이시다. 아이고, 요거는 이제 매장에 옵니다. 여름이 있겠네, 그죠?
예.
덥제요? 예.
아유, 좋아도 좋아요.
예, 더워도 이래 구경하는 재미가 얼마나 좋을게, 그죠?
맞아요.
오늘 그래도 그늘이 있어갖고 선선하이더만은. 예.
노는 날 되니까 고맙, 종이 주셔서 가시죠, 이제도.
이거 맞습니다. 예, 오늘도 이제 영상을 봐주셔갖고 너무너무 고마워이다.
<laughs>
고생하셨니다. 오십 종을 오늘 찍어줍니다. 한마디 하실라이껴?
아니래, 아니래.
아, 이래, 아, 이래, 이랍니다. <laughs> 예, 오늘도 고생하셨고, 저녁에 만나는 거 잡숫고, 그죠?
아저씨, 나는 우리 메비나 죽었어.
예.
<laughs>
맵이나 죽어버리니까, 어애니까 그래갖고, 어, 다시 이쁜 거 골래 가서 예, 요렇게 이제 영상을 오십 종을 찍어 줍니다. 오늘도 이제 토요일 날 있겨. 예, 토요일 주말이겠네. 저녁에 보양 음식 해잡수소. 나도 오늘 땀을 쭉 흘립니다. 이제 요거 영상 다 찍고 또 아들이 또 오늘 연습을 다 했다 그잖니까, 그죠? 가업을 물려받으려고 열심히 연습했다 그이겠네. 집에 태워주고 샤워하고 또 그래 이제 나와갖고 또 이제 일을 해야 될시다. 예, 오늘 또 그죠, 건강한 날 보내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소 주말 잘 보내세요.